저 팬클럽 옷 입고 저 가신다.
자, 그리고 돗자리가 넓은데 옆 사람하고 같이 앉아야지 이렇게 넓은데 혼자 앉으면 안 돼. 봐봐요. 자리가 너무 남잖아요. 그냥 다른 분들하고 같이 앉으세요. 아버님 괜찮아요. 이거 접고 거기랑 앉아요. 자, 더 당기세요. 저기 잠깐만, 이게 어머니. 아니, 이 어머니 돗자리 본인 혼자 앉아요? 자, 더 같이 앉아요. 네, 다른 사람 같이 앉아요. 고맙습니다. 자, 더 붙으세요. 앞으로, 옆으로. 그리고 돗자리 없으면 옆 사람 같이 앉아야 돼요. 누구요? 아니, 이거 앞으로 저기 앉아도 돼요. 그렇죠. 자, 우리 뒤에 있는 분들은 그냥 편하게 여기 계실 거죠? 고맙습니다. 이분들은요. 고맙습니다. 이분들은요. 별도로 제가 한번 뭐 생각해 볼게요. 예. 제 집을 담보로 받아가지고 <laughs> 여러분들 뭘 못해드리겠습니까? 자.